오늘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깜짝 놀란다는 한국 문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티에스, 블랙핑크가 해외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케이팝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오징어 게임, 이상한 변호사 오영화 같은 케이드라마가 글로벌 트렌드로 자리 잡으면서 케이컬처는 이제 외국인들에게 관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특히 영화 기생충은 미국 아카데미에서 작품상, 감독상, 각본상, 외국어 영화상을 받으며 한국의 위상을 드높이기도 했죠. 외국인들은 지금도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의 다양한 문화와 이슈를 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모르는 국가 중에 하나였습니다. 특히 한국을 북한으로 잘못 알고 있을 뿐더러 한국은 전쟁으로 위험하고 가난한 국가로 인식하고 있는 경우가 부지기수였습니다. 과거 한국에 대해 많은 부분들을 오해하고 있었던 외국인들이지만 그들이 지금 한국을 찾았을 때 깜짝 놀란다는 한국 문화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 낮은 요금의 편리함까지 갖춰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은 물론이고 몇 개월 이상 한국에 체류하거나 출장을 온 외국인들은 하나같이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에 대해 입을 모아 칭찬합니다. 지하철과 버스 하나면 서울 곳곳 어디라도 갈 수 있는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과 낮은 요금의 편리함까지 갖췄다는 것입니다. 특히 지하철이나 버스 정류장에서 다음 열차나 버스 도착 유무나 시간을 알려주는 시스템과 버스와 지하철 간의 환승 혹은 지하철 환승 시스템은 결제를 여러 번 하지 않아도 돼 너무나 좋았다고 호평받았습니다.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을 호평함과 동시에 이렇게 편리한 대중교통 시스템을 두고 꽉 막힌 도로를 가리키며 왜 자차를 이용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팔월 육일 딜로이트가 발표한 딜로이트 도시 모빌리티 지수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수도권 대중교통 체계가 세계 마흔여섯 개 주요 도시 중 일곱 번째로 우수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특히 한국의 수도권 교통 시스템은 도로 혼잡도에 대한 방대한 데이터 분석을 토대로 효과적으로 차량 정체를 관리하고 교통수단에 상관없이 환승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점이 최대 강점으로 꼽혔습니다. 아울러 다른 선진국과 비교해 수도권 대중교통의 이용료가 저렴하며 지하철역과 지하철 내부가 넓고 안전해 고객 만족도가 높았던 점도 한몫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씨엔엔 방송과 영국 비비씨 방송은 서울 지하철의 무선 인터넷 서비스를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평가했으며 미국의 여행정보 사이트 윈더 위즈덤은 서울 지하철을 아시아의 사 대 지하철 중 하나로 소개하면서 서울 지하철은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을 위해 여름에 냉방을 약하게 가동하는 양냉방칸을 운영한다는 점이 매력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한국 대중교통 시스템 편리하긴 하지 진짜 싼 거임.
해외 나가보면 알게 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대중교통 시스템에 놀라다니 뿌듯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국의 깨끗한 길거리. 프랑스 파리는 많은 한국인들이 유럽 여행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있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프랑스 파리는 건축물, 박물관, 음식 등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여행지입니다. 한국의 길거리 너무 깨끗해 놀랐다. 낭만의 도시로 통하는 곳이지만 정작 파리를 도착해 지하철과 시내 곳곳을 다니다 보면 익숙하지 않은 코를 찌르는 냄새와 거리에 넘쳐나는 쓰레기의 환상이 깨지는 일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에 비해 한국의 거리는 쓰레기를 하나도 쉽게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깨끗해 놀랐다고 합니다. 거리 곳곳에는 거리를 청소하는 환경미화원분들이 잠시도 쉴 새 없이 거리를 청소하고 있으며 거리의 시민들 또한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는 모습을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과거 한국도 유럽처럼 거리에 쓰레기를 버리는 일들이 빈번했지만 오이시디로 비교되는 시민의식에 대한 지적이 언론을 통해 계속해서 전해지면서 국민들 스스로 시민의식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온 결과 이제는 거리에서 쓰레기를 버리는 이들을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특히 공주시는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깨끗한 생활환경 조성을 위해 쓰레기 없는 깨끗한 거리 만들기 시책사업을 연중 추진하는 등 자율적 청소문화 확산을 위해 시민들과 기관 단체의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하고 있어 눈길을 끕니다. 한국의 치안. 한 외국인 관광객은 광화문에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 시위를 하는 모습을 보며 이게 시위인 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자신들의 나라와는 시위 분위기가 사뭇 달랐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한국은 국민 스스로가 공중도덕과 윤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격한 시위에도 불구 외국처럼 불을 지르거나 하는 행동을 하지 않지만 해외의 경우 소매치기가 창궐하고 지하철에서는 지린내가 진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차량을 부수고 방어하는 것은 기본이고 길거리의 가게를 부수고 들어가 물건을 훔치는 일도 다반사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치안은 세계 최고 수준에 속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국은 번화가에서 소매치기를 보기 힘들며 지하철을 비롯한 대중교통도 매우 밝고 안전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일례로 지난 이천십칠 년 한 외국인이 올린 동영상이 화제를 모았는데요. 영상에는 명동의 한 카페에서 노트북이 들어있는 가방을 놓고 밖으로 나가서 십 분간 거리를 걷고 돌아와 그가 가방이 그대로 있음을 확인하고 놀라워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그는 이런 상황이 외국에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한국의 치안을 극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나라 치안이 세계적으로 인정받음에 따라 개발도상국 등을 대상으로 한 치안 한류 사업도 다각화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인이라면 당연하게 여기는 점이지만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보면 믿기지 않을 만한 한국 문화들이 이렇게나 많은 것을 보니 우리나라에 대한 자부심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한편 최근에는 한류의 열풍을 타고 한국어를 배우려는 외국인의 수가 급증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네티즌들은 한국을 향한 외국인들의 관심이 앞으로도 높아져 한국의 좋은 문화들이 더 많이 알려지면 좋을 것 같다. 한류 열풍의 나비 효과다. 우리나라 문화가 외국인들에게 긍정적으로 비춰지니 뿌듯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